예수를 믿고 교회 생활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인가는 중요한 질문사항이죠. 그러나 교회가 직접 어떤 교회가 좋다고 설교하기에는 가끔은 낯간지러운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너무도 중요한 문제이기에 마치 Hank Hanegraaff가 쓴 성경에 묻고 성경으로 답한다는 책에 이 주제를 다루고 있어서 오늘 그 문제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간단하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교회들의 교회 선정 기준에 있어서 중요한 것들은 어떤 것들인가를 찾아봤을 때 김동호 목사님께서 한 7가지를 제시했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마음에 오는 부분들은 정직한 부담을 요구하는 교회를 찾으라를 앞으로 냈더라고요. 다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내가 함께 가서 역할을 할 수 있는 교회, 완전히 이루어진 교회들이 아닌, 무임승차가 아닌 내가 필요로 하는 그 교회를 찾으라는 부분이겠죠. 그 다음 그렇게 한 교회에 나를 교육시켜주고 나를 양식시켜주고 신앙을 성장하게 해줄 수 있는 교육적인 부분의 프로그램을 보라고 그랬겠고요. 교회에 있는 자원들이 선교나 구제에 얼마나 사용되어 있는지, 그것이 교회에 주어진 소명이기에 그 부분을 얘기하는 것들을 보면서 어쩌면 우리 교회가 가고자 하는 방향과도 같다는 부분을 가졌습니다. 저는 지금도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 시드니 순복음교회는 이민교회의 가장 모델이 되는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도 고 정우성 목사님은 참으로 훌륭하신 분이죠. 그런데 그 교회도 늘 갈등과 분쟁들이 있었어요. 15, 16년 전 제가 거기에 있었을 때도 보니까 장로 임직과 안수집사 임직에서 떨어지고 이런 사람들 불만하고 막 문제가 생기면서 분쟁이 있더라고요. 그때 청년들 이름으로 이렇게 벽보가 쓰여져 있는데요. 인생의 방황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끝나고 신앙의 갈등은 좋은 교회를 만나면 끝난다.
아, 청년들의 간절한 마음이겠죠. 좋은 교회 만들어서 신앙에 정말 정착할 수 있도록 하는 교회를 만들자는 마음들이 느껴졌고, 아, 내가 교회 제대로 잘 찾았다. 늦게 인생에 정말 의미도 이렇게 끝나는가 했을 때 이런 교회에서 다시 한번 의미를 찾을 수 있겠다는 그런 확신을 줬던, 어떤 믿음을 줬던 그런 교회였거든요. 그런데 교회, 이 세상에 온전한 교회는 없죠. D.L. 무디를 찾아왔던 한 청년이 그렇게 물었다는 것이죠. 교회 갈 만한 교회들이 없습니다. 목사님, 저에게 좋은 교회 하나 추천해 주세요. 그러면 제가 가서 봉사하면서 열심히 교회 섬기겠습니다. 세상에 그런 교회는 없네. 서로 청년이 그런 교회를 찾더라도 가지 말게. 그 교회 가는 순간 당신을 위해서 그 교회는 망가질 것이네 하고 얘기했대죠. 그렇습니다. 이 땅엔 다 부족한 사람들, 문제투성인 사람들이 모여서 있는 교회에 시끄럽고 문제가 있고 갈등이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이상적인 교회의 모델은 초대교회에서 찾을 수 있죠. 사도행전 2장에서 보면 성령에 충만된 베드로가 말씀을 선포했고 그들이 메시아를 얘기하고 죽였다고 한 말씀들에 내 가슴을 치며 그럼 우리는 어찌할꼬 해서 회개하고 그들은 세례를 받아서 3,000명의 교회가 세워졌던 그들이 했던 건 뭐냐면 전적으로 그들 사도가 선포하는 말씀들에 전념했고 서로 함께 한 가족이라는 것을 느끼며 서로 교제하고 또 음식을 서로 나눠 먹으면서 늘 기도에 힘썼다는 것이죠. 그들이 했던 것, 물론 그때 시대적인 상황들, 주님이 바로 오실 거라는 그들의 메시지들 통해서 그들의 믿음이 더 강하게 나타났겠죠. 약속의 말씀들, 그것 때문에 교제하는 것, 그리고 함께 나누며 기도했던 모습들이죠. 교회는 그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주님의 교회이고 주님은 주님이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라고 말씀하시죠. 주님의 정해진 길, 주님이 하신 말씀들, 그분의 약속들 때문에 우리는 그 교회를 이루어 나가는데 그 교회가 성경상에서 구현된 것으로 나타난 것은 데살로니가 교회죠. 바울이 3주 정도 머물면서 말씀을 전했던 그 교회가 그에게는 큰 자랑거리가 됐었고 기도할 때마다 생각나고 감사한다는 것이죠. 그는 세 가지, 우리가 저 앞에 표고로도 걸었던 것처럼 예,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그래서 소문난 교회 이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네. 하나님의 말씀이, 주님의 말씀이 진리이기에 그걸 믿음으로 인하여 믿음 가운데 나타난 놀라운 역사들, 믿음대로 행할 때 성령이 함께 하시사 그것이 확실하다는 기적과 이적으로 응답해 주시는 것, 그것이 나타난 것으로 인하여 소문이 났고요. 그들은 사랑했다는 것이죠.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사랑했던 것, 그것은 주님의 길이고 주님의 원했던 방법이기에 그들은 사랑을 했고 수고를 감내했다는 것이죠. 또한 그 보이는 것도 없고 잡히는 것도 없고 그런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더뎌지지만 그 약속은 반드시 성취될 것이고 그 약속의 너머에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영광들이 있음을 믿는 것이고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 그 너머에 영원한 것이 있다는 믿음 때문에 그들은 인내하며 소망 가운데 갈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런 우리들은 하늘나라의 백성들이에요. 이 땅에 살지만 하나님의 소명을 받고 이 땅에 살아가는 백성들이고 한 식구들인 것이죠. 우리는 큰 가족을 이룬 식구예요. 하나님이 이루었던 이 세상 가운데 가정과 교회, 그래서 그들은 하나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가정 같은 교회, 교회 같은 가정, 출발 자체가 가정을 출발된 교회, 큰 교회, 이것이 교회고요. 교회는 진정으로 저 천국까지도 함께 갈 영원한 가족들인 것이죠. 그런 백성들. 그러나 그 교회는 건강해야 돼요. 건강해야 돼요. 건강할 때 우리는 세상 가운데 선량한 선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을 이 책은 세 마디로 정리하고 있어요. 건강하고 선한 영향을 끼치는 교회가 되는 선정 기준은 God이라는 것이죠. G-O-D. 이것을 acronym 첫 말자를 떼어가지고 설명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God is revered. 하나님이 높여지는 것. Oneness is realized. 정말 하나가 된다는 것이 어떻게 저런 사람들 하나가 어울릴 수 있고 함께 이룰 수 있나, 계급장 띄고 지낼 수 있냐 하는 그것이 실천되는 것. 그러나 discipleship experience. 가면 훈련되고 훌륭한 하나님의 군사로, 하나님의 용사로, 하나님 일꾼이 이루어지는 것이 나아지는 것. 이 세 가지가 초점이라고 얘기합니다. 특히 그게 현실적인 부분으로 적응합니다. 성경적으로 성경의 뜻이 그대로 삼아있기 때문에 그것이죠. 하나님을 높이는 것은 하나님은 하나님밖에 대접해 드리는 것이죠. 하나님을 대접해 드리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나한테 필요한 건 R이라고 그랬으니까 우리는 기도하는 것이죠. Prayer. 그리고 그분은 위대하신 찬양받기 합당하신 분에게 찬양하는 것이고, 그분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듣고 배우고 익히고 실천하려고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에요. Prayer, Praise, Proclaim. 왜요? 교회는 기도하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주님께서도 이곳은 기도하는 곳이거든. 이 기도하는 곳에 모여서 기도가 늘 넘쳐야 돼요. 순복음교회는 특히 기도가 강한 것이고 기도의 역사가 큰 것이죠. 이곳에 와서 너무 수고하는 여러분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고자 자꾸 모이는 것에 주저했었는데, 한우 형제가 평신도들 모여서 화요일날 열심히 밤늦게까지 기도하는 걸 보면서 제가 아주 감동을 받았습니다. 혹시 저들을 뭐라도 도와줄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고 정말 기도가 살아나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직접 그렇게 행해 주신 것을 너무 감사합니다. 그렇게 자발적으로 모여서 중보 기도하는 그들 가운데 하나님 역사가 넘쳐나게 되지요. 그 다음에 우리는 찬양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높이는 것, 정직한 믿음의 표현들은 찬양으로 나타나야 되는 것이거든요. 물론 찬양은 우리 입술이 늘 고백되며 모발에 담아있는 찬양곡이니 복음성가니 해서 차 안에서 듣고 거실에서 듣고 심지어 화장실에서 듣겠지만, 우리가 얘기하는 이 찬양은 시편에서 얘기되는 것처럼 Praise God in His sanctuary, 하나님의 마음의 이름이 있는 그곳, 그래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함께 찬양할 때 더 영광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바울 사도가 디모데에게, 에베소를 담당한 디모데에게 보내는 얘기거든요. 그곳 하나님의 집에서 너희는 내가 가기 전까지 오직 하나님 성경이 있는데 전념하면서 말씀을 선포하고 가르치라고요. 이 세 가지가 실제 교회에서 이루어져야 될 하나님을 높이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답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구하고 그 능력을 힘입고, 그래서 그것에서 찬양하고 감사하며 또 그 말씀으로 다시 되돌아가서 그 말씀으로 우리 신앙을 점검하는 이것들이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는 oneness, 우리는 하나가 돼야 되는 것이죠. 하나의 공동체로 주님을 이루는 몸통을 이루기에 우리 하나하나는 하나가 통일되게 가야 되는 것이죠. 주님께서도 그래서 마지막 제자들을 향해서 그 주시는 기도가 요한복음 17장에 나오죠. 저들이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저희들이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부탁했던 것이죠. 그러나 2000년의 교회 역사 속에 늘 분열하고 다투고 그랬죠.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 역사하시사 이렇게 온 것이죠. 너무도 다른 사람들이 함께 모였기 때문에 늘 갈등하죠. 그러나 근본적인 믿음에 관해서 우리는 절대 하나하나의 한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러나 그 지역적인 것과 때문에 일일이 서로 간섭하지 않고 존중해야 돼요. 서로를 긍휼히 여기고 서로 돕고 격려하며 창의성인 존중이 돼야 되죠. 우리는 서로 다름이 인정되면서 정말 궁극적인 중요한 것은 하나가 돼 그 나머지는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주어져야 되는 것이죠. 그런 것은 말이 아니라 우리 삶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돼요. 교회는 하나님 일을 하라고 모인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목회자가 할 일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들을 훈련시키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들을 통해서, 목회자가 하는 게 아니라 그들을 통해서 교회가 건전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한다고 말씀하셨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각자 각자에게 그런 서로 다른 달란트 은사를 주셨어요. 그 은사는 공동의 선, common good을 위해서 써야 된다는 것이군요. 하나님의 공동의 선, 교회를 이루는 것, 그 교회가 하나가 돼서 세상 가운데 또 다시 도선을 이루는 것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로 뭉쳐서 하나가 돼서 그 뜻을 이루어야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제자가 되는 것, 훈련시키는 것. 어떻게 훈련시키나요? 군대처럼 할 수 없죠. 주님은 이 땅 가운데 우리를 가서 제자 삼으라고 얘기했습니다. 늘 우리는 이곳에 왔습니다. 이제 우리는 제자를 삼아야 되고 많은 시도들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런데 인볼브하고 싶지 않습니다. 내 코가 석자고 내가 호바트까지 와서 지금 교회에 매일 때가 아니라 생각하는 여러분, 지내보면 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어요. 여러분의 계획이 어떠할지라도 그 인도를 하셨고 그 이루게 하신 건 하나님이세요. 빨리 하나님의 방법으로 돌아가세요. 이 땅에 오셨으면 스스로 좋은 제자가 먼저 되시고 그런 제자가 된 여러분들이 또다시 제자를 이루는 선순환이 이루어지도록 하십시다. 그런데 그 제자 삼는 것도 세 가지 실질적인 부분 갖고 얘기하는 것이죠. L자로 얘기되거든요. 첫째, 러브. 사랑만이 사람들을 감동시키고 올 수 있는 것이에요. 서로가 서로 사랑하는 모습이 우리끼리 먼저 사랑되면 세상 사람들 그를 보면서 저게 하나님들의 사람의 모습이야. 저게 순복음 교회만이 할 수 있는 것이야. 봤을 때 그들은 스스로 감동하며 그런 교회라면 한번 가고 싶고 그들과 함께 하고 싶다고 온다는 것이죠. 먼 내 사람들이 달려오는 것, 그것은 교회가 있고 따뜻함이 서로 어루만져줌이 있기 때문이죠. 사랑이 늘 보여져야 된다는 것이죠. 숨겨지는 것이 아니라 보이면 나타나야 되고 행동으로 일어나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은 입술로 고백이 늘 일어나야 되고 입술로 선포가 돼야 되는 것이죠.
예루살렘에 핍박을 받고 피망하며 눈물로 가는 사람들이 그래도 복음을 들고 가면서 가는 곳마다 말씀을 전했고, 그들의 안디옥 교회에서 이방 교회를 이루어서 이방 선교의 센터가 된 것이죠. 예루살렘 교회가 아니라 이방인 교회가 그들을 전하는 열정 가운데 도망갔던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전하기 때문에 되는 것이죠. 때를 어떤 못했든 우리는 전하라고 얘기했거든요. 여러분 좀 전하세요. 우리 교회에 좋은 장점들도 많죠. 물론 주님을 자랑해야 되지만 그들은 주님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행하는 이 교회에서 일어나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습들을 보거든요. 여러분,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좀 건방질지 모르지만 교회는 이 기존 교회도 하는 것 반대로 한번 해보자. 헌금을 달라 달라 하지 말고 우리가 먼저 줘보자. 사람들을 먼저 오면 무조건 대접하자. 그들의 스스로의 개성을 존중하며 그들 모두가 다 사역의 길을 열어주자. 목사가 헌금 받아주고 본인이 쓰는 것이 아니라 목사가 더 많이 헌금하자. 이런 방법들의 실질적인 것들을 우리가 얘기하는 것이 세상의 자랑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죠. 코로나 바이러스 힘들 때 각자에게 300불씩 나눠주고 왜 얘기 안 하세요? 교회가 그런 교회임이 얘기될 수 있어야 되죠. 그것이 우리의 선교하는 것이죠. 이런 교회들 만들어 나가야 돼요. 그것이 우리의 행동으로 나타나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 삶이 그렇게 나타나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런 선한 행동을 했을 때 말과 행동이 다르지 않을 때 사람들은 감동하며 그런 교회에 나도 같이 갈 수 있느냐고 불러오게 될 것입니다. 우리 땅 가운데 정말 이민교회에서 놀란 역사를 이뤄서 우리 스스로도 자부심 갖고 하나님께 자랑이 되는 그런 교회를 이룹시다. 많고 적음이 아닐지라도, 사람이 오고 안 옴이 아닐지라도 우리가 해야 될 선한 영향을 끼치면서 가도록 하십시다. 정말 오늘 주일 모든 날에 하나님 정하신 날이지만 특별히 우리가 미리 이미 정했고 오늘은 파티하기로 한 날이죠. 바베큐 파티, 불고기 파티하기로 한 이날, 하나님이 정해주신 날 우리는 기뻐하며 즐거워하십시다. 큰 일 마쳤던 느헤미야가 백성들 향해서 오늘 이 성스러운 날 울지 말라. 음식들 가져오고 서로 나누면서 기뻐하자.
주님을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늘 우리는 서로 기뻐하며 주님 때문에 행복하고 주님 때문에 소망이 있고 주님 때문에 헌신하는 그런 교회를 함께 이루어 나갑시다. 반드시 그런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 놀라운 역사를 이룰 것이고, 이 코로나 때문에 그동안 울었지만 오늘 실컷 함께 웃으며 또 다시 우리가 그 이후에 해야 될 역할들을 생각하는 그런 귀한 시간들 되게 하십시다. 하나님께서 모든 여러분들 건강을 지켜주시고 또 평안 가운데서 행복하게 이 땅에 누릴 수 있게 인도하실 것을 축원하옵나이다. 아멘.